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이주입니다. 오늘은 성남에 떠오르는 젊은 정치인 김민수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 소개하겠습니다. 제 이름은 김민수이고 나이는 칠십팔 년생, 올해 마흔다섯 됐습니다. 그리고 어, 아이를 다섯 명 둔 한 가족의 가장이기도 하고 사회적으로는 대학생들에게 창업을 교육하고 있는 교수이기도 합니다. 어, 그리고 대한민국의 변화를 누구보다 꿈꾸고 있는 대한민국의 젊은 정치인이고 현재 국민의힘의 분당구을 당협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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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위원장님이셨군요.
예.
<laughs> 네, 먼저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그 위원장님 정치에 입문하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될까요?
어, 사실 아주 어렸을 때부터 장래희망 쓰잖아요. 네, 장래희망을 쓰는데 이 장래희망란에 계속해서 대학을 졸업할 때까지 정치를 꿈꿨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것을 실현하기 위한 방법들을 좀 많이 찾았었고, 근데 어렸을 때 막연했던 꿈이 아니라 나이가 들어가면서 어, 대한민국이 좀 더 이렇게 변했으면 좋겠다. 제가 생각하는 이상이 생기게 되고, 네, 그리고 이 이상을 실제로 내가 실현해보고 싶다라는 목표가 생기게 되고, 네, 그러던 차에 이천십구 년도에 음, 현재 국민의힘의 전신이죠. 자유한국당에서 조직 강화를 목적으로 해서 당협위원장 공개 오디션을 한 적이 있습니다.
어, 네.
네네. 저희끼리는 공채일기라고 하거든요.
아, 공채 일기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이 뭐 정치인을 이렇게 내부적으로 뽑는 게 아니라 외부에서 방송 통해서 어, 해서 이제 그 오디션에 참가하게 됐고, 분당구을이 실제로 경쟁이 굉장히 치열했는데 치열한 경쟁을 뚫고 입문하게 됐습니다.
<laughs> 음. 예, 치열한 경쟁을 뚫고 입문하시게 된 위원장님이셨고요.
<laughs> 네. <laughs> 네. 네.
네, 이번 질문은 좀 철학적인 질문이 될 수도 있고 어려운 질문이 될 수도 있겠는데요.
네. 네.
이 젊은 정치인 위원장님이 생각하시는 정치란 어떤 걸까요?
어, 정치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일단 정치를 이야기하려면 정치가에 대해서 먼저 얘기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최소한 정치가는 내가 생각하고 있는 이상적인 세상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러면 이상적인 세상과 현실을 보면 분명히 괴리가 있을 거거든요. 근데 이 괴리를 좁혀나가고 싶은 사람, 어, 내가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나라로 만들고 싶은 사람들이 정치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정치인은 또 정치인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모두가 개인적인 욕심이 있겠지만은 최소한, 최소한 개인의 욕심보다 공익의 무게가 조금 더 무거운 사람. 네. 개인과 공익에 대해서 마찰이 일어났을 때 모두의 이익을 선택할 수 있는 사람들이 정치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렇게 보면은 시대별로 맞는 정치가가 있을 텐데요. 네. 어, 지금 시대에 생각하는 아까 말씀하셨던 정치란 무엇인가를 생각한다라고 하면 현재 시점에서는 미래를 담은 정치가 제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정치입니다. 어, 미래를 담은 정치라고 하면 너무 막연하지 않냐라고 할 수 있는데 어, 그 시대별로 꼭 필요한 정책이 있고 정치가가 있고 리더가 있어야 되는데 현대사회는 잘 아시겠지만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단어로 귀결되는 굉장히 빠른 과학의 진보로, 기술의 진보로 세상이 굉장히 급속히 변하고 있는 세상입니다. 근데 이러한 새 시대에 정치가 어떻게 국가의 국민의 방향을 이끄느냐에 따라서 이 나라의 오십 년 지계, 백 년 지계를 계획할 수도 있고 혹은 이게 잘못되어서 잘 살던 나라가 가난해질 수도 있습니다. 네, 앞으로 산업이, 산업이 굉장히 역동적으로 변하게 될 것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때까지 알지 못했던 기술들이 세상을 지배해 나갈 것이고 각 기업들이 경쟁하게 될 것인데 이러한 안에서 국가의 역할이 굉장히 커질 겁니다. 지, 지도자들의 역할이, 지도자들의 역할이 굉장히 커질 겁니다. 어, 그래서 앞으로의 정치는 미래를 담을 수 있어야 된다. 어, 미래를 예측할 수 있어야 되고 미래의 변화를 예측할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현재와 미래를 융합시킬 수 있어야 되고 산업과 산업을 융합시킬 수 있어야 되고 사람과 사람을 융합시킬 수 있어야 되고 네. 어, 그래서 이런 모든 것들이 가능할 때 미래를 담은 정치라는 것이 완성될 수 있다라고 봅니다. 어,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정치는 미래를 담은 정치이고 더 명확하게 간단히 말한다면 미래를 담기 위한 목적이 있죠. 국민이 행복함입니다. 어, 국민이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 정치, 국민이 행복하게 만드는 것, 이게 정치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예, 위원장님께서 말씀하시는 정치란 미래를 담은 정치, 이렇게 간결하게 정리할 수 있겠는데요.
네, 네, 네,
위원장님이 말씀해 주셨다시피 지금 포스트 코로나 시대 정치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음, 네, 네.
코로나십구로 모든 국민이 현재 힘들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음.
팬데믹 종식 이후 대한민국, 그리고 김민수 위원장님이 살고 계신 성남이 어떤 방향으로 발전해 나가야 될까요?
어, 팬데믹 이후에 포스트 코로나를 많이 이야기했는데 이제 굳이 이걸 이야기할 필요가 있을까 할 정도로 너무나 긴 시간 우리들의 삶에 스며들어 버린 것 같습니다. 코로나라는 것이. 어, 근데 이 코로나가 우리 삶에 스며들었는데 이것을 정책적으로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면 국민의 삶이 지금처럼 계속 쪼이고 힘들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어, 지금 어차피 이것이 종식이란 단어를 쓰셨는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 이게 육 개월 후에 종식될지 일 년 후에 종식될지 혹은 삼 년, 오 년 후에 종식될지 모르겠지만 이러한 최악의 경우의 수까지 염두에 두고 대비할 수 있는 정책이 나와야 되고, 그리고 코로나로 인해서 국민 삶의 불편함이 줄어들어야 된다라고 봅니다. 어, 지금 방역수칙 같은 것들도 훨씬 더 과학적으로 변해야 될 것이고, 어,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국민들의 삶에 크게 지장 가지 않는, 네, 그리고 그 정도 시기가 되면은 분명히 면역 체계가 가능한 어떤 방안들이 나올 거라고 봅니다. 어, 그리고 팬데믹을 더 이상, 더 이상 아주 특별한 것으로 보지 않게끔 된다라고 하면 전후의 구분이 없어질 것이라고 보고요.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것과 일맥상통합니다. 우리는 팬데믹 전후냐가 아니라 미래를 담을 수 있냐 없냐의 개념으로 접근을 한다라고 하면 대한민국이나 성남 같은 경우에도 어, 우리가 우리나라에서 일어나는 문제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우리나라의 먹거리가 무엇인지, 성남의 먹거리가 무엇인지, 어, 특히 성남 같은 경우는 지금 대한민국의 실리콘밸리라고 불리거든요. 판교 같은 경우에 보면 대한민국의 미래 산업이 다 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미래 산업을 다 담고 있는 도시 성남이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 있으려고 한다 그러면 미래에 대한 설계가 분명히 이루어져야 되고, 산업들을 더 발전시켜야 되고, 기업들을 더 끌어모아야 되고, 어, 이러한 것 활동들을 통해서 국민의 일자리가 더 생길 수 있게끔 만들고, 그리고 먹거리가 더 풍부하게 만들 수 있는 것, 어, 이런 방향으로 흘러가야 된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어, 질문 주셨던 것을 또다시 한번 간결하게 정리하면, 어, 이미 지금 팬데믹이 우리에게 너무 깊숙이 들어왔다. 어, 그래서 이미 살, 삶의 일부가 되, 되었기 때문에 이것을 굳이 전후로 따지기보다는 우리 삶의 일부로 받아들이고 우리가 이때까지 그랬던 것처럼 미래를 설계하고 행동해 나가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예, 그렇군요. 그럼 위원장님, 성남은 언제부터 살고 계셨나요?
어, 성남이 제일 기 신도시잖아요. 지금 제가 구십육 년, 구십오 년? 구십오, 육 년 정도에 들어온 것 같습니다.
구십오 년이요.
예, 그래서 지금 한 이십칠 년 정도 살고 있습니다.
와, 예. 음,
이십칠 년 정도 살고 있으니까 제가 태어난 부산에서 십 년 살았고, 그리고 서울에서 칠 년 살았고, 분당에서 이십칠 년 살았으니까 성남 사람이죠, 그죠?
예, 성남 사람이시네요.
<laughs> 네.
<laughs> 예, 다음으로는 오늘 인터뷰의 핵심이기도 한 뜨거운 감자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대장동, 백현동 사태 등으로 성남이 대선 정국의 핵으로 떠올랐는데요. 성남 시민이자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이것을 어떻게 해결해야 되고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철저한 조사가 이루어져야 된다고 봅니다. 예를 들어 지금 정치적인 문제가 아니라요. 이거는 정치적으로 너 편, 내 편이 아니라 여야가 아니라 여가 됐든 야가 됐든 국민의 세금으로 국민의 돈으로 자신의 것을 편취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강력한 처벌이 뒤따라야 된다라고 봅니다.
음.
어, 이 이유는 처벌이 목적이 아니라 앞으로 이런 일들이 더 이상 일어나지 않게끔 하는 방지의 효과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어, 국민의 돈을 편취해도, 그리고 국익을 내 것으로 사익으로 편취, 편취해도, 공익을 내 것으로 편취해도 처벌받지 않는 세상이라고 하면 앞으로 이런 사람들이 더 등장하게 될 겁니다.
음.
어, 이러한 등장을 막을 수 있어야 된다라고 보고, 그리고 대장동에 대한 진실 규명이 된다라고 하면 이와 연계된 사람들에 대해서는 철저한 조사가 이루어져야 된다가 첫 번째. 네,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이유가 더 중요한 부분일 것 같습니다.
음.
대장동 사태는 어쩌면 우리나라의 정치를 한 걸음 더 성숙하게 만드는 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아, 이런 일을 하면 국민들에게 외면당하고 그리고 확실하게 처벌받는구나 하는 것들이 정치인들 머릿속에 각인될 때 어, 앞으로 대한민국에서 최소한 공익을 사익보다 가볍게 여기는 일이 발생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제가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어, 정치인들은 최소한 공익의 무게를 사익의 무게보다 높, 무겁게 둘 수 있는 사람들이어야 된다고 봅니다. 어, 이러한 문화를 형성해 가는 과정일 것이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대한민국은 충분히 그럴 역량을 가진 국가라고 봅니다.
네.
어, 그래서 이 사태들이 마무리됐을 때 대한민국의 발전, 한 걸음 더 나가는 발전 기대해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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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이번에는 한번 가벼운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다둥이 아빠로 알고 있는데요.
네. 음.
가족 관계는 어떻게 되시나요?
첫째가 올해 열한 살 아들, 네, 둘째가 올해 일곱 살 아들, 셋째, 넷째가 올해 다섯 살 아들, 네, 다섯째가 <laughs> 아니요, 다섯째가 세 살 딸.
네. 네 자녀를 가지고 계시네요. 다섯, 아, 다섯 자녀세요?
<laughs> 네, 다섯 남매를 두고 있습니다.
오, 남매네요.
네.
어, 대가족이신데 이렇게 특별한 이유라도 혹시 있으실까요?
첫째 아이가 좀 늦게 가져졌어요. 첫째 아이가 이렇게 와이프가 자연유산을 이렇게 두 번 정도 해서 첫째 아이가 결혼 오 년 차 정도에 가져졌는데, 이런 말을 하고 싶어요.
어, 음,
대한민국이 합계 출산율 오이시디 꼴찌인 나라거든요. 영 점 팔사 명뿐이 되지 않는 나라인데, 어, 아이를 한번 낳아보고 키워보면 낳았을 때 얼마나 행복한지, 어, 그리고 키우는 가정이 또 물론 뭐 애기들하고 투닥투닥 하기도 하지만 이 키우는 가정이 또 얼마나 행복한지, 아이들이 자라는 모습을 보는 게 얼마나 행복한지.
네.
근데 이게 삶의 굉장히 큰 행복의 하나가 되면 막 또 낳고 싶고 <laughs> 또 낳아보니까 둘이서 또 토닥토닥하면 또 낳고 싶고, 어, 그런 것 같아요.
음. <laughs> 네.
그래서 지금 낳다 보니 너무 많이 낳았나라는 생각도 간혹가다 하는데, 어, 약간 집에 들어가면 가정집의 느낌보다는 어린이집 느낌.
어, <laughs> 어린이집이요.
네, <laughs> 박작박작하죠. 어, 근데 어, 삶의 큰 행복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음. 음.
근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사람들에게 나, 많이 낳아라 라고 얘기하진 않아요. 근데 이, 이 이유는 키워보니까 또 얼마나 힘든 일들이 많은지 알기 때문입니다.
네.
경제적으로도 그리고 사회적으로도. 어, 그래서 어, 정치인들이 해야 되는 역할 중에 하나로 어, 사람들이 아이를 낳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야 된다고 하는데, 저는 이거보다 조금 더 나가서 아이를 낳을 수 있는 환경이 아니라 아이를 키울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야 된다. 어, 그러니까 내 아이가 자라는 것에 내가 걱정이 없는 세상을 만들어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지금 출산율 높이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러한 노력의 방향이 좀 더 더 맞아떨어져서 음.
네.
사람들이 기꺼이 내 아이를, 내가 사랑할 수 있는 아이를 낳을 수 있는 대한민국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네, 저도 그런 환경이 좀 조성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네, 음.
네, 이제 마지막 질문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청년 시절 고생도 많이 하시고 자수성가한 분으로 알고 있는데요.
네. 음.
창업 전문가로서 한국창업진흥협회 회장으로서 지금 계십니다. 창업을 꿈꾸는 젊은 청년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면 인생 선배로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말씀만 할까요?
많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laughs> 어, 굳이 창업을 꿈꾸는 사람들에게 한 가지만 이야기하라고 하면 음. 어, 항상 하는 이야기인데 창업하지 마라 라고 음. 얘기합니다. 예. 그럼 사람들이 창업에 대해서 묻는데 왜 창업하지 말라라고 이, 이야기를 하냐라고 하면, 그냥 창업하지 마라가 아니라 내가 준비되지 않았다면 준비되지 않은 창업을 하지 마라. 예. 그리고 창업이 쉬울 것 같아서 도전한다면 창업하지 마라. 회사 다니기 너무 힘든데 회사 때려치고 창업이나 해볼까? 창업하지 마라. 어. 그리고 내가 이 과정에서 수십 번, 수백 번 쓰러지고 일어서고를 반복할 자신이 없다면 절대 창업하지 마라. 네, 창업의 성공률은 너무나도 낮습니다. 네, 그리고 이것을 극복하는 과정들이 굉장히 힘듭니다. 이것을 극복하고 나면 분명히 풍성한 과실이 있을 수 있지만 이 과정을 이겨내지 못한 사람들은 많이 무너지기도 합니다. 삶이 더 힘들어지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제가 첫 번째로 드리는 말씀은 창업을 정말 진지하게 생각해 보라는 의미에서 창업하지 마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그리고 지금 창업을 하고 있거나 창업을 진지하게 고민하는 분들이 있다면 이분들께 드리고 싶은 한 가지 말이 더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라. 예. 어, 포기하면, 중간에 포기하면 이 과정의 노력들이 정말로 다 무너지는 것인데, 내가 정한 방향과 내 노력이 일치한다면 반드시 성공할 수 있으니 포기하지 마라. 그리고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과 노력의 방향이 일치하는지 끊임없이 확인하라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성남 시민 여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사랑하는 성남 시민 여러분, 그리고 분당 우리 시민 여러분, 김민수입니다. 어, 요즘 너무 많이 긴 시간 동안 힘든 삶들을 살았을 것 같은데요. 어, 제가 가장 걱정되는 것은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힘든 것보다도 삶 속에서 희망을 잃지 않으셨을지 걱정이 많이 됩니다. 어, 대한민국은 지난 칠십여 년 역사 동안에 수많은 고난이 있, 있었고 역경이 있었지만 결코 무너진 적은 없는 어, 국민의 저력이 있는 나라라고 강하게 믿습니다. 어, 여러분들 힘드시겠지만 결코 지치지 마시고요. 희망 결코 잃지 마시고 어, 지금 새로 시작되는 이천이십이 년에 지금보다 더 나아질 수 있다라는 희망 가지시길 바라고 그런 대한민국 만들 수 있도록 저희들이 더 뛰고 노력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인터뷰 젊은 정치인 김민수 위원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